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9장 15절에서 30절, 구약성경 42쪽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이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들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게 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26절 다시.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또 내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아멘. 라반은 야곱을 처음 만났을 때 그를 향해 참으로 나의 골육이라고 말했는데, 이것은 야곱이 자기의 친척임을 인정할 뿐 아니라 그것을 강조하는 선언입니다. 야곱은 라반에게 한 달간 함께 머물렀지만 이삭이 당부한 것처럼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는 못했습니다. 당시에는 남자가 결혼하기 위해 신부에게 많은 지참금을 지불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야곱은 아무런 재산이 없었습니다. 한 달간 야곱이 라반과 함께 머문 후에 라반과 야곱의 관계가 조정됩니다. 형을 속이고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일까 두려워서, 그리고 어머니 리브가가 이삭에게 여기서 결혼하는 게 나는 이 지역의 여인, 가나안 여인들하고 결혼하는 게 못마땅하다. 그러니 나에게 우리 고향 그리고 외갓집에 가서 아내를 맞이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야곱에게 이삭이 다시 불러서 축복하면서 부탁한 거는 너는 어머니의 너의 외갓집 가서 결혼을 하고 오라, 이렇게 부탁을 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오랜 시일을 거쳐서 하란 지역으로 옵니다. 그리고 야곱이 왔다고 하니까 반갑게 라반 외삼촌이 맞이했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야곱이 뭐 예물이나 이런 게 가지고 온 게 없었어요. 그리고 야곱이 온 목적은 결혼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라반이 그에게 말하였다. 내가 나의 조카이긴 하다만 나의 일을 거저할 수 없지 않느냐. 너에게 어떻게 보수를 주면 좋을지 내 말을 좀 들어보자. 한 달간 있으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연상하는 것은 야곱이 그냥 있었던 건 아니에요. 야곱이 도착하자마자 라헬이 끌고 왔던 양에게 물을 먹이는 일을 했습니다. 목동들이 하는 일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일을 시키고 보니까 라반이 또 아무리 조카인데도 그냥 꽁걸로 먹고 마시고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보수가 너에게, 개역 성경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내 생질이나 그저 내 일을 하겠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품삯을 어떻게 할지 말하라. 번역을 보면 품삯이 더 재밌는 번역이죠. 그러면서 16절에 설명하는 겁니다. 이 품삯을 들어보자는 것에 대한 야곱의 대답이죠. 라반에게는 두 딸이 있었다. 맏딸 이름은 레아이고 둘째 딸 이름은 라헬이다. 레아는 눈매가 부드럽고 라헬은 몸매가 아름답고 용모도 예뻤다. 개역 개정 성경에는 눈이 보이지 않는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은 이 번역은 눈매가 부드러운 것을 얘기하고 라헬은 몸매가 아름답다. 그래서 그 아름다움의 특징들이 있는 거예요. 눈매가 아름다운 사람이 있고 몸매가 아름답고 용모도 예뻤다. 라헬이 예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야곱은 라헬을 더 사랑하였다. 그래서 그는 제가 7년 동안 외삼촌의 일을 해드릴 터이니 그때에 가서 외삼촌은 작은 딸 라헬과 결혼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라반은 야곱에게 너 품삯, 보수 뭐 같은 말이죠. 이제 네가 일을 하는데 아무리 조카래도 내가 너한테 품삯을 주려고 이러겠다. 이 얘기는 뭡니까? 여기서 철저히 라반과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품삯 얘기가 나오면 둘이 관계 속에 뭡니까? 라반은 주인이고 야곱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땅의 노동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요즘 말로 얘기하면. 응? 노동자? 뭐 노동자라고 이때는 뭐예요? 목동. 목동은 이 당시에 주인들의 하인격이었어요. 이 관계를 분명히 하자. 그러니까 야곱은 뭐라고 하냐? 보수를 얼마나 줄까 하고 물으니까 라헬이 예쁘니까 라헬과 결혼하는데 7년 일하겠다. 보수를 이야기하는데 나는 이 야곱이 아버지가 보내면서 한 부탁 이것을 잊지 않은 거야. 작은 딸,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과 결혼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7년간 일하겠습니다. 그러자 라반이 말하였다. 그 아이를 다른 사람에게 짝지어주는 것보다 너에게 짝지어주는 것이 더 낫겠다. 그러면 여기서 나와 함께 살자. 그래서 이제 사위로 맞이하겠는데 7년 일하라. 그러니까 이 당시 문화에 의하면 결혼하려면 남자가 지참금 뭐 이런 것을 보내줘야 되는데 그것이 없으니까 자기가 7년간 일한 품삯으로 그것을 대신하겠다. 참 오늘날로 얘기하면 7년 품삯으로 장가가려면 꽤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젊은 사람들 연봉으로 따지면 우리나라가 웬만하면 한 5천만 원 받는다 그러면 7년이면 3,500, 뭐 줄여도 3억, 그래도 한 3억 정도의 지참금을 주겠다. 오늘날 얘기하면 그런 거죠. 깎아서. 그러면서 이제 라반을 노동자의 자리에서 사위의 자리, 우리 집에 같이 사는 사람으로 야곱의 자리가 위치가 변경되는 겁니다. 야곱은 라헬을 아내로 맞으려고 7년 동안 일을 하였지만 라헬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7년이라는 세월은 마치 며칠같이 느꼈다. 이 며칠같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야김 아담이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어디에 쓰이냐면 야곱이 집에서 떠나올 때 리브가가 하는 얘기예요. 너 외삼촌 집에 가 있어라. 그러면 수일 며칠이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며칠같이라는 표현을 재밌게 썼어요.
그런데 이 며칠 가치가 7년이 흘렀다 이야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가 어떤 기쁜 일을 하려면 7년이 금방 지나간다 이야기입니다. 세월이라는 건 금방 지나가는 거예요. 7년이 지난 뒤에 야곱이 라반에게 말하였다. 약속한 기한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장가들게 해주십시오. 라헬과 결혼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제 삼촌하고 약속한 시간이 지났으니까 나 장가들어야 되겠어. 라헬하고 결혼하게 해주세요. 라반이 그 고장 사람들을 다 청해놓고 잔치를 베풀었다. 그래. 그러니까 이제 결혼식을 해주는 거야. 어디나 그냥 잔치, 결혼 잔치는 사람들을 다 초대해서 잔치를 벌리잖아요. 밤이 되었을 때 라반은 큰딸 레아를 데려다가 신방으로 들여보냈는데 야곱은 그것을 모르고 레아와 동침하였다. 라반은 여종 실바를 자기 딸 레아에게 몸종으로 주었다. 여기에서 이제 오늘 중요한 이야기예요. 밤이 되었을 때 라헬과 결혼하겠다는데 라반이 레아를 거기다 신방에다 집어넣어. 그리고 몸종으로 실바를 주어. 뭐 실바는 나중에 야곱의 아내가 됩니다. 몸종들은 이 당시에 다 하인으로 첩으로 이렇게 삼을 수 있는 이런 시절이니까. 우리나라는 첩의 개념인데요. 이 지금도 아랍 지역은 첩이라고 안 한다는 거예요. 첫째 부인, 둘째 부인, 셋째 부인, 넷째 부인. 지금도 야곱이 4명의 아내를 가졌던 것처럼 지금도 이 아랍 풍습은 최고 많이 아내를 가질 수 있는 게 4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레아에게 레아를 몸종으로 줬어요. 이야기는 뭡니까? 까지 온 이유는 뭡니까? 야곱이 형 에서를 속였어요. 형 에서뿐만 아니라 누구를 속여요? 이삭도 속였어. 에서를 속여서는 뭐랬어요? 장자권을 팔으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삭을 속여서는 형 대신 고기를 갖다 주고 자기가 축복을 받았어. 이삭을 속여, 아버지를 속였어. 그런데 오늘 라반도 야곱을 속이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우리는 인과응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원인이 있으면 그 결과로 반드시 그 원인에 대한 보응을 받는다. 응보. 좋은 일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만 나쁜 일을 하면 나쁜 결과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인과응보라는 말을 잘 기억하고 좋은 일, 선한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속이거나 남을 해하는 일을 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갚아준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이 되어서 야곱이 눈을 떠보니 레아가 아닌가. 야곱이 라반에게 말하였다. 외삼촌께서 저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제가 그동안 라헬에게 장가를 들려고 외삼촌을 일을 해드린 것이 아닙니까? 외삼촌이 왜 저를 속이셨습니까? 뭐 이거 이유가 필요 없는 거예요. 저도 속였으니까 속임 당해보니까 자기가 속아보는 사람들의 심정을 알 거 아니에요. 여기서 깨달아야 되는 거죠. 라반이 대답하였다. 큰 딸을 두고서 작은 딸부터 시집 보내는 것은 이 고장의 법이 아닐세. 야, 자매가 있는데 큰 딸을 먼저 시집 보내야지 작은 딸 먼저 보내는 건 이 지역의 법이 아니야. 네가 그렇게 알아. 그 얘기죠. 그러니 이래 동안 초래 기간을 채우고 그런 다음에 작은 아이도 자네에게 주겠네. 그 대신 자네는 7년 동안 내가 맡기는 일을 해야 하네. 자, 그래서 외삼촌에 가서 따지니까 우리 여기에 법을 이야기해요. 이쪽에 관습을 얘기해요. 그러니 초래기간, 여기서는 이제 7일 동안 잔치하고 초래기간이라는 게 관습적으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7일 동안은 내 하랑 초래기간을 전해라. 그 다음에 라헬을 주겠다. 그러면 너도 라헬과 또 7일간 초래를 지내고 그리고 내가 맡겨주는 일을 하라. 야곱은 그렇게 하였다. 그가 레아와 이래 동안 지내고 나서 라반은 자기 딸 라헬을 그에게 아내로 주었다. 라반은 여종 빌하를 자기 딸 라헬에게 몸종으로 주었다. 야곱이 라헬과 동침하였다. 야곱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였다. 그는 또다시 7년 동안 라반의 일을 하였다 하는 겁니다. 7년 동안 또다시 이어지는 7년 동안의 종살이죠. 어떻게 보면 그것을 하였다. 원리는 그런 거예요. 라헬이 좋아서 라헬과 결혼시켜달라니까. 그 지역의 풍습으로는 동생이 먼저 결혼하는 게 없으니까 초야를 지난 다음에 하라. 그리고 7년을 더 나한테 일해줘라. 그래서 통 털어서 14년을 자기의 삼촌 일을 해준 겁니다. 이래서 야곱도 자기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은 받았지만 여러 가지 복의 완성은 자기도 속임을 당하고 그 원통함을 알고 회개할 때 하나님이 복을 주는 거예요. 야곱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명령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떠나 그곳에서 라반을 만났습니다.
<clears throat> 야곱은 <clears throat> 혈육, 다시 합니다. 야곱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명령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떠나 그곳에서 라반을 만납니다. 야곱은 혈육으로 받아들여줬던 처음 태도와 달리 라반은 야곱을 종으로 전락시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7년이라는 기간을 참을 수 있었던 것은 라헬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종교에서 사랑 이야기를 하는 것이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가서와 같은 성서는 남녀 간의 사랑이 대단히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성서는 종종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남녀 관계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는 모습은 한 여성을 사랑하여 가정을 꾸리는 일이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전력을 다하는 야곱의 모습은 존경스럽기까지 합니다. 신앙의 세대를 이어가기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하며 가정에 어떻게 충실한가 하는 겁니다. 야곱은 7년을 수일처럼 여겼습니다. 하지만 라반은 그를 속였고 수일 후에 사람을 보내어 자신을 부르겠다던 어머니의 소식이 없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친족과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것처럼 묘사됩니다. 야곱의 모습은 아브라함의 소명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는 소명을 받고 떠난 것처럼 야곱은 친척과 아버지 집을 심적으로 떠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대신 이제부터 진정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됩니다. 라반에게 속은 야곱은 어떠했을까? 성서의 기자는 보아라 그녀는 레아다라는 간결한 문장으로 야곱의 참담한 심정을 표현합니다. 야곱은 라반에게 어찌하여 속였는가라며 탄식합니다. 야곱의 탄식을 들으며 독자들은 에서의 탄식을 떠올립니다. 야곱은 자신의 쓰라린 고통에 아파하지만 그는 누군가에게 더한 고통을 주었습니다. 성서는 현재의 고통을 통해 자신의 행동을 돌아볼 것을 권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인과 응보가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야곱은 삼촌에게 속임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사랑하는 여인과 가정을 이루기에 최선을 다하는 야곱을 봅니다. 우리도 가정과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자기가 잘못된 일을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